우리는 고품격 우격다짐 개그방송 텔레TV 라디오스타. 네.
생긴 것도 그닥, 흥지도 그닥.
네.
뭐 하나 예쁜 구석이 없지만 함께 수다 떨다 보면 감칠맛 나는 남자들을 위해 준비한 감자 특집. 네.
아, 근데 이게 감자가 있잖아요.
네.
감자 특집인데 사실 주식시장에서 이제 그 자본 감자라고 그러는데 자신들의 어떤 가치가 감자가 되신 분들이에요.
감자.
<laughs> 자, 소개합니다.
뭐.
200억 기부천사, 독도지킴이 공연의 신, 감동적인 타이틀을 얻으며 종횡무진하더니 언제부턴가 돌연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로 이슈. 아, 기부천사 대신
네.
이슈!
이슈.
뭐 하슈?
<laughs>
이슈.
이슈.
예, 사건
아, 이슈가
핫 이슈.
사고들 이슈.
뭐예요?
자, 기부천사 대신 인간 김장훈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늙은 철부지 김장훈.
예, 한 2년 만에 지금 예능 출연이에요.
네. 네.
예.
자, 영화와 드라마를 넘나들며 무서운 형님에게 충성하는 꼬봉 역할을 도맡아온 코믹 악역 분야의 감초 연기자.
아유. 그렇습니다.
소녀시대 수영의 남친? 그 정경호 씨 아닙니다. 못생긴 정경호라고 해줘야 알아듣는 15년차 진국 배우 정경호.
네. 결혼한 적도 없는데 왠지 돌신 같습니다. 누구의 남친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잊어주십시오. 2015년 두둑했던 뱃살을 쏙 빼고 4년 만에 완전체로 돌아온 SG 워너비의 리더입니다. 은혜로운 라이브의 소유자 김용준.
네. 피부색만 좀 더 까맸다면 얼굴 자체가 감자 CG라 해도 손색이 없는 아주 극강 비주얼의 소유자입니다. 동작구 흑석동에 신혼집까지 마련했지만 아직은 들어와 살아줄 여자를 만나지 못했다는 39세 노총각 개그맨 박휘순 씨.
네.
어서 오세요.
네.
아, 야.
아우, 야. 형 이렇게 얼굴이 좀 많이 좀 이렇게 좀 넉넉해지셨네요.
네, 살쪘어요.
자, 감칠맛 나는 뭐 남자들이라고 했지만 사실 애잔하거든요. 예, 애잔한 남자들인데.
애잔하다.
잠깐만요. 이거 떨어져가지고.
애잔하다. 예.
떨어져. 아, 또 작은 또 사건 일으킨다.
예.
아유.
작은 사고가 또 일어나네요.
사고 일어났네. 이거 떨어뜨린다.
마이크가 떨어지는.
아유.
예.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깔끔하게 하려고 했는데.
예.
되게 순해졌다.
의상은 여전히 그 지춘희 디자이너의 옷을.
저 그거 어떻게 알아, 그런 거 다?
아니, 그건 좀 말씀하셨잖아요.
형 계속 같은 스타일이라니까 우리 얘기한 거.
그렇죠.
그렇죠.
아, 항상 같은 옷 아니었나요?
지춘희 선생님, 지춘희 선생님.
예?
같은 옷 아니었나요?
아니에요. 조금씩 틀려요.
예.
자, 경호 씨.
정경호라고 하고요.
네.
김구라 씨가 이제 감자 상태라고. 네. 사실상 저는 지금 자본 잠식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본자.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한때는 지금 뭐 요즘은 이제 조연 뭐 이렇게 하죠. 뭐 많잖아요. 뭐 윤제문 씨라든지 뭐 많은 분들 있잖아요. 뭐 조진웅 씨. 근데 영화판에서 정말 한때는 수요가 많았던. 근데 어느 순간부터 예.
뭐 자본 잠식된 상태예요?
구타 유발자부터 해가지고 그때 대단했었거든요.
아, 그 사이에 이제 대륙 진출을 시도했다가,
네.
아, 중국이요?
예, 그래가지고 진출은 사실 한국에서 잘 된 다음에 가는 게 진출이잖아요.
아하. 네.
근데 저는 개척이었죠.
네.
아, 그렇죠.
개척을 해서 그게
개처반이 돼갖고 왔군요.
비슷해요, 느낌이.
네.
아, 미안합니다. 철반으로.
자.
아니.
이 형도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초면에.
아, 그래서 그때 좀 뜸하셨군요.
지금 잠식된 지 몇 년이나 되셨죠?
잠식된 지 3년 됐고 지금 이제 서서히 투자자들이 붙고 있어요.
자, 용준.
우리 용준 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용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용준이 형 환해졌어.
아니, 살이 많이 좀 빠지셨어요.
살도 많이 빼고.
아, 근데 그래 많이 차이 안 나는데 이렇게 좀 얼굴살 같은 게 이제 30대가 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빠진 것 같은데.
좀
지금 올해 30인가요?
32.
아우.
자, 희순?
네, 안녕하세요. 동작구에 이사한 2년 반 만에 동작구 홍보대사를 하고 있는 개그맨 박휘순입니다. 별다른 사고 없이 방송을 많이 쉬고 있습니다.
아까 소개 멘트를 보는데 애매해.
아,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있잖아요. 저희 매니저가 잠깐 어딜 가가지고 박휘순 씨 매니저가 제 이제 잠깐 일정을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요즘 야, 휘순이 좀 어떠냐 했더니 뭐 그냥 근근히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야, 걔 한 달에 얼마 버니 했더니 한 200만 원 좀 넘게 벌걸요 이러더라고.
수입을 공개하고 그래.
네, 오늘 나와서 한 250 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한 50 책정된 것 같은데. 한 250. 네. 추석이라 좀 따뜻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나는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저만 걱정 안 해요. 모든 분들이 걱정하는데.
멘트가 그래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예리해졌어요.
아, 원래 좋았어.
원래 탁탁 쏟아내고 왔는데.
자, 김장훈 씨가 라스 3년 만에 나와요. 예. 근데 매주 출연한 것 같아요. 김구라 씨가 하도 라미네이트 언급을 해서.
김장훈 씨 이후로 참 어색한 라미네이트라고. 대표 라미네이트 연예인이 김장훈 씨.
만나면 뭐 죽여버리겠다고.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방송 한 3년 안 했잖아요.
예.
근데 갑자기 형 라디오스타 출연했어요? 왜? 뭐 라미네이트 특집 하는데.
아, 라미네이트 특집 안 했어요.
아니, 없었어.
나 10년 됐어.
라미네이트 특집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어 한 게 아니라 예전에 패싸움하다 이거 하나 깨졌어요. 하나 했는데 기술이 안 좋을 때니까 티가 나잖아. 이게 의사 선생님이 하나를 더 하자 했어. 그러니까 옆에 거는 너무 티가 나니까 여기까지 해서 어디 아랫니랑 너무 티가 나. 그래서 이게 결정 살 때 나 처음에 한 개만 한 거야. 한 개만.
때문에.
하나 했는데 나중에 14개 했잖아. 14개 했잖아.
원래 라미네이트 하면은 색 조절을 잘 하자 그러잖아요.
색 조절이 예전에는 10년 전에 했기 때문에 항상 이게 컴플렉스였으니까.
안 됐어, 맞아,
김장훈 씨가 웃을 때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웃으셨던 때가 있었거든요. 지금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재밌잖아.
무슨 자유답게 개그도 아니고 뭐 웃으면 이게
아니 근데 우리 저 정경호 씨도 약간 하얀데?
네, 외모를 못 받은 대신에 치아를 좀 받았어요.
아, 본인 치아예요?
네.
오, 야, 진짜.
딱 봐도 건치다.
오, 대단하네.
야, 이거는 진짜 라미네이트 한 거보다
그러니까.
예쁘시다 진짜.
미백 안 했어요, 미백?
미백은 한 번 했어요.
그거 봐.
한지는 한 8년 됐기 때문에.
김장훈 씨는 작가가 사전 인터뷰 최초로 인터뷰 중간에 화장실을 다녀올 정도로 오래 통화하셨다고. 혼자서 5시간이나 얘기를.
저도 두 번.
5시간?
계속 웃어주니까.
얼굴에 핸드폰 자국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저 친구 때문에 한 뼘 통화를 처음 알았어요. 맨날 이걸 갖다가 이렇게 해서 귀가 뜨거워지더라고요, 나중에. 너무 뜨거운 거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한 뼘이라니?
아, 이거 누르면. 아, 근데 형 거는 없어. 이거는 없어. 이거는.
아, 이렇게
그건
스피커는 옛날 버스거든.
스피커.
그리고 여기 너무 아픈 거예요, 전화기가.
목이 할 얘기가 많았어요.
아니, 계속 뭐라고. 그리고 웃는 게 억지 웃음이 아니야.
관두려고 그랬대요, 라디오스타.
MBC 공채 연기자예요.
관두려고 그랬대.
나중에
페이를 올려줘야 돼요, 지금.
저도 이제 사실 좀 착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이제 정경호 씨 나온다 그래가지고 수영 남친 정경호.
근데 어저께 기사가 났는데 수영 남친 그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수영 남친 정경호인 줄 알았더니 이제 다른 정경호가 나온다 그래서 나는 옛날 농구 선수 정경호가 나오는 줄 알았어요.
네.
축구 국가대표 선수.
그 선수.
발 빠른 분.
정경호.
강원 FC.
예.
강원
강원 FC.
아니 그래서 이제 요즘 뭐 그 저기 정경호라는 친구 활약이 아주
잘했었지.
예.
뛰어나가지고 좀 굴욕을 좀 많이 당하겠어요. 이름 때문에.
왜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사인해달라는 경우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붙이면은 어느 날 그 식당 또 갔는데 아, 이제 손님들이 와서 잘생긴 정경호 씨냐고 물어봤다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앞에다가 제 사인을 하고 앞에다가 늙은 정경호 이렇게 써줘요.
아, 늙은 정경호. 너무 자기 비하가 아닌가.
아니 괜찮아요.
그러지 말고 구타 유발자의 정경호.
아, 그건 더 없어 보이잖아.
없어 보이지.
네.
여보세요 김국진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뭐야?
여보세요 김국진은 진짜.
여보세요? 친구예요, 김구라.
아, 뮤비는 뭐야, 뮤비?
아니 그냥 전화를 받았는데 정경호 씨 뭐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쭉쭉쭉 얘기를 하면서 아, 연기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계속 통화를 하다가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공명이 노래가 어떤 장르예요? 그랬더니 멜로라는 거야.
아, 느낌이 왔구나. 이제. 아, 이건 아니구나.
저 혹시 잘생긴 정경호 씨 찾으셨나요? 그래서 아닌가요? 그래서 예, 저는 늙은 정경호.
뭐라 그러세요?
되게 굉장히 미안해요. 하셔서 내가 괜찮습니다. 저는 이런 전화 하루에도 한 5, 6번씩 받습니다.
근데 이름이 너무 불편하시면 이름 바꿔볼 생각
아니. 아니, 후배가 바꿔야지.
정말로 바꾸려고 옛날에 그 달콤살벌한 연인이라는 영화를 찍을 때 박용우 형한테 형, 아, 정경호 씨라는 분이 연기도 굉장히 잘하고 이미 나를 한 몇 배 뛰어넘었어. 형, 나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니까 박용우 씨하고 최강희 씨하고 결사 반대를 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근데 김보성 씨도 이름 바꾸고 잘 하시고.
아, 그거는 이제 뭐 이제 그 정경호 씨가 좀 다르죠.
지금 바꿀까요?
느낌이 다른 거죠.
구라 씨 하나만 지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실은 원래는 그 소위 말해서 도곡동에 원주민이 살고 있었는데 원주민을 내쫓고 거기에 아파트가 들어선 거예요.
예.
그잖아요.
그렇죠. 이제 임대료가 올랐으니까 그 지역이 개발되면서.
저항을 하세요. 저항을 하고 좀 뭘 받아내세요.
용역들이 밀어내는 바람에 <laughs> 쉽게 저항을 하지 못하고.
밀렸나요? 자연스럽게 밀렸나요?
그러니까 오늘 이후에 전체 확 가이시키세요.
그래요.
그때 만약에
오늘 라디오스타 이후로 여기서 이름을 바꿔서
그래.
라스 정경호.
김용준 씨는 4년 만에 SG워너비로 컴백을 하셨어요.
네.
컴백하자마자 바로 또 1위를 딱 하셨는데 3일 만에
네. 네, 정확히 3.5일.
네, 무도 가요제가 나오는 바람에.
뭐 3일 가도
짧은 기쁨이었죠.
긴 거죠.
네.
한번 잠깐 들어보죠.
예, 가슴 뛰도록 한 소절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너를 사랑해 가슴이 뛰도록 매일 감사해 눈물이 나도록 내가 태어난 이유 내가 살아갈 이유 너였던 거야 너를 위해 난 존재해.
약간 뭐
SG 워너비 풍이다.
아니 근데 저기 우리 저기 그 용준 씨가 워낙 미성이시네.
네. 네, 약간
그렇지, 파트가 다르지.
정말 미성이세요.
거기 이제 그 김진호 씨 그리고 요즘 저 이석훈 씨가 조금 많이 좀 이제 저음 쪽으로 해서
네, 그렇죠. 이석훈 씨.
네.
옹달샘으로 말하면 유상무 같은 역할을 그잖아.
네,
요즘 상무 잘 돼. 요즘 상무 좀 웃긴다.
약간 느낌이.
좋아.
아, 그래도 1위를 했어요?
1위 했어요. 예.
팬층이 대단하니까.
네, 저희 사실 그 요즘에 뭐 무한도전이나 뭐 쇼미더머니 같은 그런 프로그램에서 워낙에 이제 음원이 강하니까 1위를 할 거란 기대를 아예 못 했거든요.
요즘 진짜 1위 하기 쉽지 않아.
네, 그래서 쉽지 않다고 <laughs> 아 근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1위를 기대를 했었어요. 보기 좋게 이제 뭐 참패를 했죠.
그때는 무도도 없었고 쇼미도 없었고.
우리 저기 김영주 씨가 사실 이제 그 라스 나오는데 아무래도 조금 조심스러웠다 그러네요. 아무래도 이제 뭐 저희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 이제 호사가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좀 물어보다 보니까 네.
호사가 대표.
뭐 결별 이슈라든지 뭐 이런 것들. 예, 근데 저희는 뭐 원치 않는 것을 뭐 안 하도록. 왜냐면 지난번에 그 저 누구죠? 송창희 씨 나와가지고 저희가 그때 한번 호되게 돼가지고.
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 아니 그때 뭐 괜히 뭐 얘기해가지고 예, 그래서 웬만하면 저 장난감 그리고 전 여친 뭐 전 남친은
왜?
우리가 아니고 너야.
장난감은 형이잖아요, 형.
그렇지, 한 번쯤 가볍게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예, 얘기를 하고. 박휘순 씨는 자료를 아무리 찾아도 2014년 김박순 이후로 없어요.
네. 네.
심지어 떡국열차 출연도 김구라에게 묻혔고 오늘 본인 얘기 정 없으면 배우 박휘순 씨 근황이라도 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분도 근데 요즘 안 나와 잘.
박휘순 씨요? 최근에 그 연극 무한동력이라고요. 그거 연출하고 있습니다. 대학로에서. 예.
아니 근데 박휘순 씨도 이름 때문에 뭐 약간 굴욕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네네. 전 진짜 많이 나죠, 오보기사가. 네, 전 진짜 많이 나고요. 공형진 씨가 갑자기 밤 12시에 전화가 와요. 휘순아, 한남동으로 나와? 이 형이 나한테 이렇게 전화할 형이 아닌데. 택시까지 탑니다. 미안하다, 휘순아. 배우 박휘순 불렀던 거야. 다시 돌아가는 뭐 그런 경력들이 몇 번 있어요.
아니 근데 왜 나가 그거를?
예?
왜 나가냐고.
안 나갔지.
형이니까요.
아하.
예.
형진이가.
예. 오보 기사가 많이 나요. 그래가지고 뭐 전화가 와요. 야, 네가 박예진이랑 사귄다며? 제가 아닐걸요, 아버지.
아버지한테 그 진짜예요 그거?
진짜예요. 네.
진짜예요.
라디오스타는 내가 작가한테도 얘기했는데 에피소드 꾸미고 싶지 않다. 없는 대로 가자. 네.
그동안 에피소드는 없었나요?
없어요.
아니 저하고 저기.
네. 없는 대로 갈게요 저는 그냥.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작가도 굉장히 짜증낼 거예요 저한테. 김장훈 형님이랑은 5시간 통화하는데 오빠랑 20분이야 그러면서 내가 인터뷰한 100명 중에 최악이야 그랬거든요.
요즘에 수입원이 주로
그동안 벌어놓은 거 좀 쓰고 있습니다. 네. 진짜. 슬픈 얘기는 아니잖아요? 네. 네.
아니 연예인이야.
아니, 자연스러운 네.
슬픈 얘기는 아니에요.
쓰는 거.
과정이잖아요. 연예인의 과정이잖아요. 네.
그 얘기를 되게 또렷하게 하시려고 힘있게 하시려고 하는 그
네. 네.
되게 당당한 느낌.
어조가
들어오기 전부터 다짐했습니다, 스스로.
네.
아니 그래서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오지연, 뭐 저기 장동혁 이런 친구들 가지고 아주 긍정적으로 에너지를 승화시켜서 자전거 타고
네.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네, 저희 자전거 자탄풍이라고. 네. 자전거를 타서 풍을 이기자. 네. 자탄풍.
재밌어. 에피소드 없으면 어때? 재밌는데.
에피소드는 없어.
그래.
하지만 계속 이렇게 얹을 거야.
근황 토크 들어가 볼까요?
자, 김장훈 씨는 3년 만에 예능 컴백이에요.
네.
첫 방송으로 라스를 선택한 이유가 받아주는 데가 없어서라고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요.
네.
라스는 3년 만에 나온 거예요.
라스는 그렇고 이제 저하고 미국 전국 투어 간다고. 그래서 제가 미국 전국 투어가 될까 그랬는데 그냥 소리 없이 왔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냥 투어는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투어를 한 것 같더라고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3년 동안 이제 공연을 계속했는데 설레이지 않으니까 무대 못 올라가겠다. 어떤 날은 무대 가는데 아 오늘 무대 안 가면 소주나 한 잔. 근데 그게 전 너무 충격이었어요. 무대 없으면 못 살다던 내가 무대가 이제 지겨워. 그래서 그냥 맨땅 헤딩으로 한 10개 도시 공연을 했어요. 한류도 아닌데.
미국에서요?
미국, 캐나다, 타이베이, 뭐 상해, 뭐 베네치아, 이태리, 뭐 이태리, 베네치아 그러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월드스타인데요.
재밌었어요. 그래서 원래 3년 있으려고 그러다가 너무 좀 무너졌다. 소셜이랑 테이너랑. 그래서 이제 좀 예전으로 돌아가서 좀 즐겁게 방송도 하고 좀 가볍게 살자.
약간 인간 김장훈으로.
네, 좀 가볍게 살고.
그래서 직접 이제 프로그램도 본인 연락해서 나 혼자 산다와 우결 PD에게 이제 출연할 마음이 생겼다고.
공연 많이 하고. 왜냐면 방송을 그동안 신곡 나왔을 때 한 게 아침 뉴스. 이철희 소장의 퇴근길입니다. 시사. 신율의 출발 새 아침. 정관용의 시사 자키. 계속 그런 것만 나가니까 사람들이 그 인식이 박혀서 이제 방송을 해야지 그래도 저 사람 왠지 나오면 왠지 위험한 폭탄 발언할 뻔 이래가지고 전화를 해서.
정경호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저 드라마 용팔이에서 우리 이제 그 송경철 씨 이제 그 오른팔로 출연하고 있죠.
예, 예.
예. 근데 저기 아직도 그 김태희 씨 실물을 못 봤어요?
부딪히는 신이 없으니까 저도 정말 뵙고 싶어요. 정말 그렇게 듣기로는 너무너무 아름다우시고 예, 정말 예.
아직도 화면으로만 봤던.
그럼 드라마 끝날 때까지 김태희 씨를 못 만나요?
저는 이제 하차한 것으로 다음 대본으로.
네, 저는 이제 다음 대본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 죽어?
그래서 아마 하차한 것 같으니 아마 김태희 씨를 우리가 다음 생 혹은 다음 작품에서
못 만났네. 안타깝다. 네.
아하.
근데 종방연 같은 거 하면 보시지 않으세요, 나중에?
꼭 제가
김태희 씨는 안 오지 않나 그런 자리에?
오죠.
아, 와요, 와요.
주인공인데.
오죠, 오죠.
와야 돼?
근데 종종 안 오는 경우도 있어.
와요.
주인공이요?
있어요.
어.
왔어요.
반대로 아, 요 정도 씬 가지고 종방연 가기 좀 애매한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정경호 씨는 가야지.
그쵸.
<laughs> 그렇죠. 연락 안 오면 안 가지.
오라는데 마침 그때 스케줄도 없어요. 그래도 안 가요?
안 가요.
안
야,
안 가요?
가죠.
나는
갑니까?
네? 저는 가죠. 가서 저녁 한 끼 때워야 되잖아요.
그렇지.
너는 가.
예. 예.
휘순이는 가지.
아니요, 연예인을 그렇게 한꺼번에 만날 자리가 어디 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용팔이 때 말이죠.
중대 영양과.
이제 종방연 때 자리 배치는 대충 예상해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예를 들면 고깃집에서 한다.
조용히.
쭉 있는 고깃집에서 한다.
그죠.
고깃집에
고깃집이면은
고깃집은
있으면은
감독님 앞에 누가 앉아요?
돌아가면서 하는 거죠.
보통 주연 배우들이 앉죠.
주연. 그다음에 여기 이제 뭐 김태희.
예, 제작진들이 앉죠.
여기 이제 주원.
예.
그리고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안 갈게요, 그냥. 이렇게 자리 배치 안 가면 되는 거야.
자, 박휘순 출연했으면 어디 앉을 것 같아요?
나
저도 배우기 때문에 감독님 가까이는 아니지만 멀리의 어떤 모서리 정도.
휘순 씨 같은 스타일은 서로 데려가려고 그럴 거예요, 옆에.
네.
아예 안 돼.
왜냐면 재밌잖아.
저 근데 사석에서는 재미가 없어요.
아, 그래요?
사석에서 재밌으면은 공형진 씨가 불렀지.
아니, 그런.
야, 와라. 사석에서 재미가 없어 얘가.
요즘 많이 낮았어요.
나정진 아니야?